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8년째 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저는 자기계발을 꽤 좋아하는 편인데요. 아침에 3시간 정도 자기계발을 하고 출근하는 생활을 한 지 이제 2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의 아침 루틴은 양치를 하고 세수를 하고 물을 한 5모금 정도 마시고 커피를 내리는 일인데요. 보통 아침형 인간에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다른 사람의 루틴을 따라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 누구의 아침 루틴도 따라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 나에게 맞는 나만을 위한 아침 루틴을 만들어가야만 오랫동안 미라클 모닝을 실천할 수 있더라고요. 이렇게 루틴을 끝낸 후에는 어젯밤에 정리해둔 오늘 할 일을 들여다보고 하루를 시작해봅니다. 저의 채널을 오랫동안 구독해주신 분들은 저의 영어 공부 방법에 익숙하실 것 같은데요. 저는 보통 유튜브 채널에서 공부한 표현을 퀴즐렛이라는 앱에 정리해서 낱말 카드로 만든 후에 한영 번역을 하며 공부하는 편입니다.
This could be a silver lining for us. This could be a silver lining for us. I just wanted to touch base with you and see where you are at. I just wanted to touch base with you and see where you are at. See where you are at. I just wanted to touch base with you and see where you are at.
저는 공부에는 어떤 큰 목적이 있어야 열심히 할 이유가 생기더라고요. 단순히 영어를 잘하고 싶다는 마음에 공부를 이어가면 중간에 흐지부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어를 잘하고 싶은 분들은 내가 왜 영어 공부를 반드시 해야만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 먼저 찾아보시면 꾸준히 공부를 하는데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 다음으로는 책을 읽어보려 합니다. 지금 읽고 있는 책은 아파트 청약 이렇게 쉬웠어? 라는 책인데요. 제가 부끄럽게도 <laughs> 아파트 청약에 대해서도 잘 몰라요. 청약 통장을 만들어 놓긴 했지만 청약 과정이 복잡하고 또 청약은 로또라는 인식이 강했어서 그간 청약에 귀를 닫아놓고 살았었거든요. 그런데 이 책을 읽어보고 제 선입견이 완전히 무너졌어요. 아파트 청약에 대해 너무나도 많은 새롭고 신기한 사실을 알게 되었는데요. 역시 아는 만큼 보인다고 여러 재테크 분야에 귀를 열어두는 습관을 길들여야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요가로 아침을 시작하려 합니다. 요가는 운동 목적이 아니라 정신 수양 목적의 수련으로 봐주셔야 하는데요. 육체 건강 못지않게 정신 건강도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해서 저는 요가로 주기적으로 정신 건강을 돌봐주고 있습니다. 스트레스 관리에 요가만한 게 없더라고요. 자, 요가를 끝내고 아침을 먹어보려 합니다. 제가 Instagram이나 유튜브에서 가끔 소개한 레시피이긴 한데요. 간편하게 만들 수도 있고 든든하고 건강하고 또 맛있는 아침 식사로 저에게 이만한 게 없더라고요. 자세한 레시피는 영상 설명에 넣어둘게요.
보통 동기부여 영상이나 정보성 유튜브 영상을 들으면서 저는 아침을 먹는 편입니다. 이렇게 아침 자기계발을 마무리한 후에는 씻고 드디어 회사로 출근해 봅니다. 아침에 이렇게 자기계발을 했는데 출근길까지 자기계발을 하려고 하면 저는 사실 조금 버겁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편히 들을 수 있는 오디오북을 주로 듣는 편이에요. 오늘 출근길에는 밀리의 서재 베스트셀러 1위인 불편한 편의점을 들으며 가고 있어요. 소설 내용은 너무나도 따뜻한 사람 이야기와 더불어 등장인물이 조금씩 성장해가는 과정을 담고 있는데요. 제가 소설을 잘 읽지 않는 편인데도 최근 정말 재미있게 읽고 있는 책 중에 하나예요. 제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그런 책이랄까요? 그런데 저는 이 책은 무엇보다도 오디오북 퀄리티가 정말 대박이더라고요. 이게 상황에 맞는 주변 효과음이나 소음도 너무 적절하게 들어가 있고 또 성우분들도 연기자가 아니라 진짜 그 주인공 같은 목소리예요. 밀리의 서재는 첫 달은 무료로 이용이 가능해서 굳이 이 책이 아니더라도 다른 베스트셀러의 오디오북을 꼭 들어보시거나 읽어보시길 추천합니다. 자, 오랜만에 출근을 하니까 책상에 먼지가 많이 쌓여 있네요. 책상을 닦고 본격적인 업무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저는 출근을 하면 메일을 읽으면서 하나하나씩 바로바로 회신하지 않습니다. 메일을 회신하는 과정 속에서 오늘 내가 해야 할 중요한 일들을 잊고 삼천포로 빠지는 경우가 태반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아침에는 회신이 필요한 이메일들을 특정 폴더에 넣어두면서 그 쌓인 이메일들을 하나하나씩 읽어갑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이제 오늘 해야 할 to-do list를 작성해요. To-do list의 우선순위를 정합니다. 그 이후에 메일 답장을 하는 편이에요.
오늘 브이로그 주제는 글로벌 브랜드 마케터의 하루예요. <laughs> 회사 말고도 계속 만들어 놔야겠더라고요.
근데 그런 거 중요하죠, 사실. 맞아요. 본인만의 그런 브랜드라고 해야 되나?
7,000명 넘었어.
진짜요? 대리님! <laughs>
<laughs>
제가 하는 일은 어떤 큼지막한 브랜드의 마케터로 일하고 있는데요. 쉽게 말하면 광고주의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TV, 유튜브, Instagram, 옥외 광고 등 여러 매체에 송출되는 광고들을 만들고 또 다양한 브랜드 캠페인을 진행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연예인들과도 상당히 많이 일해봤고 인플루언서 분들과도 협업을 자주 진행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유명인들을 자주 만날 기회가 있는 것이 마케터로 일하면서 좀 재미있는 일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비딩에서 선정된 광고 대행사와 첫 미팅이 있는 날이에요. 비딩이 무엇이냐면 보통 광고를 만들 때는 적게는 3곳에서부터 많게는 6곳의 광고 대행사가 경쟁 PT라는 것을 진행하는데요. 이 경쟁 PT에서 최종으로 선정된 광고 대행사와 저희가 광고를 함께 만들어 가게 되거든요. 이 과정을 비딩이라고 합니다.
저는 보통 하루 세네 개 정도 미팅을 진행하는 편인데 이 과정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과 이야기를 주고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 마케터에게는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누구를 설득하는 능력, 프레젠테이션 능력, 외국어 능력 등등 혹시 마케터가 되고 싶은 분들은 자격증 준비보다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키우시는 편이 훨씬 도움이 될 것이라고 제가 확신할 수 있습니다. 혹시 마케팅 업무 그리고 마케터에 대해서 궁금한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그래도 8년 동안 마케팅 일을 해왔기 때문에 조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저의 본업에 대해 공유해 봤는데요. 일과 자기계발 이야기뿐인지라 재미있게 보셨는지는 모르겠네요. 저는 그럼 다음 주에 또 다른 자기성장 이야기와 함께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